다음 수열에 일반항 AN을 추측하시오라고 했는데, 위에 것 같은 경우는 보니까 변해가는 거를 여러분들이 찾아야 되겠습니다. 첫째 항은 분모랑 분자가 달리 변해가고 있잖아. 분모가 지금 어떻게, 첫째 항은 2의 1승, 두 번째 항은 2의 2승, 세 번째 항은 2의 3승, 네 번째 항은 2의 4승 그래가는 거 맞죠? 따라서 n번째 항 AN은 왜 생겼습니까? n번째 항이니까 분모는 2의 n승이 되겠네. 2의 n승. 요렇게 찾는 거죠, 여러분들. 분자 같은 경우는 지금 1, 3, 5, 7 이래 변하고 있는 등차수열이죠. 등차수열. 자, 등차수열인데 공차가 얼마야? 2. 맞지? 그 다음에 첫째 항이 얼마야? 공차라 적지 말고 D라 적자, 이제 우리는. 맞죠? 그 다음에 첫째 항이 얼마야? 첫 항은 1이잖아. 일반항 구하는 공식이 있죠. AN은 A1 첫째 항 더하기 n-1d 이렇게 집어넣으면 됩니다. 많은 지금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바로 계산하자고. 전개보면 공차 n, 공차 n, 공차가 뭐야? 지금 2잖아. 2n 이렇게 적는 거야. 2n 이렇게 적고. 그 다음에 n자리에 1을 넣어봐. n자리에 넣으면 2잖아. 첫 장이 2란 말이지. 근데 첫 장은 1이 돼야 되니까 빼기 1 해주면 됩니다. 이렇게 찾는 게 빨리 찾는 방법이 되겠죠. 등차수의 일반항. 시험만 공부했으면 되죠? 이렇게 찾으면 되겠습니다. 이게 첫 번째 AN이라고 말할 수 있겠고, 두 번째 것도 한번 해보자. 두 번째는 1 곱하기 3, 두 번째 항은 2 곱하기 3, 세 번째 항은 3 곱하기 3 이렇게 진행될 거니까 n번째 항은 n 곱하기 이렇게 되겠죠. n 곱하기. 맞지? 요 놈의 규칙 따로따로 놀고 있는 거야. 1, 2, 3, 4, 5 이렇게 변하고 있으니까 n번째 항은 n 될 것이고, 그 다음 뒤에 있는 놈도 마찬가지로 뒤에 있는 거는 3, 5, 7, 9 얼마? 20 커지고 있는 등차수열이야. 맞지? 바로 적어볼까? 20 커지고 있는 등차수열이야. 따라서 공차가 2니까 2n 이렇게 적으면 될 것이고, 요 n자리에 1 넣으니까 2잖아. 근데 3이잖아. 더하기 1, 더하기 1을 해줘야지 첫 장이 되겠죠. 이렇게 빨리 찾는 방법이 있습니다. 이렇게 찾으면 이게 일반항이 되겠네.